와, 너 완전 깡패구나. 엄마 여기 깨물었어? 여기 깨물었어? 어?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말해. 엄마 미안해. 어? 미안해? 아, 진짜. 아, 정말. 응? 왜 그래? 어? 그만해. 코코야, 너 애 가졌어? 애 가졌냐고. 너 왜 그러냐고. 어, 없다고. 줄 없어. 너 계속 먹으려고 했니? 미쳤네. 얘가 왜 이래. 없어. <laughs> 없다고. 어? 하지마. 코코가 베개 사이로 점프해서 들어가서 품 안에 있네요. 진순 먹방. 순순이 먹방.